동영상인데? 배불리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 오잉?
그? 어이구, 띠용용용용. 꾸꾸꾸꾸꾸꾸꾸.
어우, 털.
진공청소기.
그래도 안 피한다. 어, 뭐야? 아빠가 병약해요.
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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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러.
흔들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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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어, 침. 어, 침. 왜 누우면 이렇게 못생겼지?
오, 개거품.
개거품이라뇨?
닦어.
아, 뭐래. 타임할 때 이걸 보여주는데?
그 볼?
응. 깜짝볼.
제법인데?
아니, 이거 봐. 와, 움직인다. 아인이가 잡아봐. 예. 또 눌러줘야 돼.
아빠지. 아빠 왔지? 짜잔, 아빠 왔네. 엄청 밝아졌어. 어. 어. 엄청 밝아졌다. 마루 나가서 놀까?
아들, 아빠 따라서 가게 가고 싶어서 그래? 응? 갈까? 갈까, 아들? 아들 갈까? 우리 귀염둥이.
깜둥이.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오잉?
오잉이었어? 보조개 약간 있다?
V, V 하세요, V. 아인이 V.
아이고, 아이고 좋아.
여기 보세요.
아이고 좋아.
아, 예뻐.
아이고 좋아.
<laughs> 엄마만 쳐다.
재밌다. 마사지 하세요?
어떡해.
진동 마사지? 좋아? 좋아? 그렇게 해주니까 좋아?
오.
오.
음.
소리 안 내니까 또 안 따라한다.
어? 오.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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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네 안 해.
어. 까꿍.
깜짝 놀랐네. 가니까 안 하는 거 봐. 또 말해봐. 따라해.
어. 어? 어. 어.
왜 안 해?
음.
알아?
어? 어. 아, 저거. 어, 있네.
엄마 나 취했어. 아빠 나 취했어.
응, 응.
아빠 왜 수영을 해?
어, 보진 않아. 그냥 촉감만 느껴. 맞아.
얜 누구야?
어. 안녕하세요. 아니, 소리 듣는 깜놀이 하는 거.
깜놀이 하는데 이거 보여줘.
어, 어. 아이고, 뒤집을 수 있겠어? 아빠 계속 보고 싶지? 네, 그렇지요? 네? 맞아요? 뒤집을 수 있겠어? 네, 맞아. 엉덩이 힘 빵! 네.
아하. 아하. 어제 했지? 아. 아하. 오. 아빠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힘 줘봐. 어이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빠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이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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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뒤집어야 되지? 어이구, 잘한다, 아들.
그 옆에서 소리 참.
잠투정 부리고 계십니까? 잠투정 부리지 마세요. 부리지 마세요. 바로 자야지요.
밖으로 나가 놀자 시원한 바람 솔솔솔 밖으로 나가 놀자 해님은 만든 그네 튀기 미끄럼은 재미나지.
우리 엄마 왜 저럴까? 우리 엄마 왜 저래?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바들바들 바들바들. 아이고 재밌네.
며칠 동안 못했던 어우 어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며칠 동안 못했던 수영 열심히 하는 거야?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또 해봐. 저거 저거.
너무 좋아. 수고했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어이구 잘해. 내일 찍자마자 바로 보네요.
그런 거는 어떻게 집어넣을 수도 없고, 그치? 아, 나오는 거 어떡하겠어, 그치? 나오면 할 수 없지, 그치? 빨리 밥 먹으면 되지, 그지? 아이고.
이유식 할 거야? 이유식 할 거야.
아이나 이유식 빨리 하려고 그러는 거지. 할머니네 집에 속이 갔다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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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아빠 슬퍼요. 올라.
엄마, 잠이 아파요. 업어주세요. 시냇물이 흐르는 즐거운 오리속구. 짠디뚱 짠디뚱.
어이구 어이구. 뒤집겠어.
응.
아들, 아빠가 좀 놀려볼게.
아, 지금 아니잖아.
아니, 알겠어. 반쯤 먹다가 호행해줘.
조금이야.
나 아빠가 호행을 보고 싶어. 해봐.
충분히 먹었어.
충분히 먹었어?
충분히 먹었어. 뭐야.
야, 손아인이.
지금 3시간이나 깨있는 게 처음이야.
어.
정신 차려. 나 자신아, 정신 차려.
원래 이렇게 냅두면 너무 울어야 되잖아. 어? 지금 너무 졸려. 3시간 깨 있어서.
어,
어, 그랬어.
뭐야. 어.
그래서 이렇게 지금 넋이 나간 표정으로 누워있는 거야, 혼자? 어.
엄마 잘하네.
웃겨? 웃겨.
잘 놀아요. 아들 여기 보면서도 놀아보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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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잘 놀아. 어이구, 잘 논다. 노래도 나오지.
점프 점프해. 옳지. 옳지.
아인이 뒤돌아갔네? 어이구.
빵댕이 봐.
웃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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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 웃겨. 아하! 아하! 계속 웃어? 아이고. 아하!
표정 봐.
야, 저 거꾸로도 놀 수 있어?
응. 일로 와봐.
책본이라고?
어.
어이구.
오, 곰돌이야, 뭐하니?
어이구.
응?
어이구, 엉덩이 봐.
뱅글뱅글, 뱅글뱅글, 뱅글뱅글.
아이고.
아, 한다.
뒤져봐. 아빠 여기 있는데? 불도 너 캠프 털어놨어, 아빠가.
신기한 거 투성이야.
너 7.7kg 거짓말이지?
옳지. 아, 예뻐라. 아, 오, 센 자르게도.
반대 한 번만 요. 오.